오늘은 어 이제 페더썬 포카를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페더썬은 엘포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엄청 많습니다. 그냥 뭐 일반 버전만 해도 버전이 다섯 개에다가 멤버별로 네 장씩 해서 엘포만 스무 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캐럿 버전도 네 개씩 있고 위버스 버전도 세 개씩 있어요. 그리고 키트도 두 장씩 나와가지고 아무튼 네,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멤버별로, 멤버 스무 장이라서 멤버별로 해놨고, 어, 슈아가 어디 갔을까요? 그리고 이건 이제 캐럿반 포카인데 저는 이 물감 버전이 지금 봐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네요. 그리고 위버스 버전 엘포만 해서 얼마 안 될 것 같지만 진짜 버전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는 뭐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컨트롤 버전 첫 번째 버전이랑 두 번째 버전이랑 이렇게 네 번째까지 오우! 넣어줄 거예요. 좀 어두운 거 일, 이, 오 버전 넣어줄 겁니다. 자, 먼저 컨트롤 버전부터. 근데 이거는 딱 네 장씩 있어서 넣기는 편한 것 같아요. 대충 맞춰서 넣으면 되니까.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참 놀림을 많이 받았던 컨셉인데 이젠 좀 적응된 것 같기도. 어, 귀엽게 찍었네. 역시 <laughs> 도겸이는 <laughs> 어, 호랭, 호랑이를 하고 있었네. 자, 컨트롤 버전 보여드릴게요. 무난 무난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섀도우 버전. 이건 또 섀도우 버전은 또 귀여워요. 뭔가 분위기가 비슷하지만 또 달라. 이렇게 다크서클이 가득한 메이크업이지만 아주 잘 소화하고 있어요. 역시 연예인이야. 그다음에 우지. 저는 개인적으로 우지가 진짜 귀엽게 잘 찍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죠? <laughs> 진짜 귀엽게 잘 찍었다. 진짜 잘 찍었어. 됐어! 아니, 찬이가 남았어. 다음 이제 파이오니어 버전이거든요. 파이오니어.
됐어. 이렇게 고글 이렇게 올려다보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원우. 네. 이 보자기는 대체 무슨 역할인지 모르겠어. 보자기 둘러싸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파이오니어 컨셉까지 끝났습니다. 버전 세 개 넣고 이렇게. 근데 약간 좀 비슷비슷한 느낌들이죠? 다 어두컴컴, 칙칙, 어두컴컴해서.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뭔, 뭔가요? 그 키트 포카를 여기다 넣어줄 건데, 키트 포카가 파이오니어 버전이랑 레이 버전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멤버별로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진짜 예쁜 것 같아. 준이 레이 버전이 진짜 예쁜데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아, 그러네요. 원호도 이게 이 키트 포카가 되게 유명했던. 근데 이거 알고 보니까 이때 초록색 조명이 있었는데 밖에 나가서 찍기 너무 귀찮아서 대충 이제 그냥 찍었는데 이렇게 팬들이 좋아할 줄 몰랐다. 도겸이 이거 너무 귀여워요. 키트 포카. 승관이 레이도 진짜 잘 나왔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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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어. 짠. 이렇게 하면은 키트 포카까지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화사하게 또 가져왔습니다. 분위기를 바꿔서 이 앞에 저는 이 물감 버전 캐럿밤 포카를 꼭 넣어주고 싶거든요. 이 앞에 물감 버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부터 넣을게요. 너무 귀엽죠? 이 물감. 얼딘 같아. 아무튼 캐럿밤 포카도 그래서 네 장. 그럼 몇 장이지? 여섯 개. 엄청 많은 것 같아. 야, 여기도 완전 엉망이구나, 뒤에가. 알록달록해서 근데 이게 더 마음에 들어. 물감을 아낌없이 썼네. 이것도 너무 귀여워. 경환이? 경환이 호랑이. 호랑이 은근 많이, 많이 그거 하네. 원우, 원우도. 어? 어, 어, 어. 아니, 이거 왜 하나밖에 없을까? 일단 넣어놓을게요. 저번에 그거 에프엠엘도 우지 하나 빼먹은 거 안 채워놨는데 나중에 한번 싹 몰아가지고 정-, 채워놔야 될까봐요. 왜 없는지 모르겠네 진짜. 아무튼 승관이 키. 뭐야.
진짜 예쁘다. 아, 레이는 진짜 문준이가 너무 예뻐요. 이거 너무 예쁘죠, 진짜. 사실 전체적으로 저는 마음에 드는 거는 패스 버전인데 문준이는 진짜 레이 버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것도 진짜 예쁘다. 그리고 호시. 그리고 원우. 아, 원우도 저는 레이 버전을 더 좋아해요. 패스보다 레이 버전을 더 좋아해서. 우지는 레이 버전도 물론 잘 나왔지만 그 섀도우 버전이 예쁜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어, 근데 이거 진짜 귀엽게 나왔다. 이 빵실빵실한 볼. 아, 이때 여기 다 렌즈를 이렇게 꼈구나. 아까 한 소리를 잘못 본 게 아니구나. 자, 도겸이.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레이 버전 끝났고요. 오, 너무 예뻐. 다음 이제 패스 버전입니다. 제가 진짜 패스 버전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너무 예쁘죠? 좋아할 수밖에 없어. 이런 각도에서 승철이가 많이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진짜 귀엽다. 어떡해. 어떤가요? 정말 예쁘죠? 자연광 포카입니다, 무려. 베레모도 예쁘게 싸주고, 그래서 슈아 베레모가 정말 너무 너무 예쁘죠? 이거 이거 예뻐가지고 옛날에 썸네일로도 썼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베레모 진짜 잘 어울려. 이렇게 해서 패스 버전. 다음 호시. 아, 맞다. 호시도 여기 이렇게 눈스캠이 그때 엄청 유명했어요. 진짜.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 명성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지만 요즘은 막 그런 눈스캠 이런 말 안 하나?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진짜. 어? 이 우지의 이 반딱반딱한 이 볼은 정말 피부 너무 좋다. <laughs> 피부 웬만큼 좋지 않고서 이럴 수가 없는데. 다음 네, 명호. 이 너무 귀여워요, 명호도. 그리고 이것도 두 개 엄청 비슷하거든요. 잘 보셔야 됩니다. 엄청 비슷한 거 위에 같이 넣어줄게요. 이거 뭐 너무 예쁘지? 이 풀 올려놓고 찍은 게 너무 귀여워. 처음엔 뭔가 했어요. 음, 이게 진짜 귀엽다.
아 근데 사실 정말 여기 패스 버전의 포카는 일단 자연광이라는 치트키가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귀여워. 아까 그 수척한 메이크업에도 살아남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gasps> 너무 예뻐. 한솔이는 이 눈을 잘 못 떠요. 햇빛이 너무 세서. 찬이 왜 이 베레모 이거 하나밖에 안 썼을까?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마지막! 이게 위버스 버전이라서 이 플라스틱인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인 게 있는데 이 플라스틱은 언제나 좀 항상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나 이번에도 플라스틱은 따로 빼주겠습니다. 이거 위버스 버전 이건 나중에 따로 모아둘려, 모아둬야 될까봐요. 이 갈대밭에서 찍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뮤비 촬영장에서 찍은 것도 있거든요. 달링 아마, 아 이거 다 달링 뮤비 촬영장인가 혹시? 그런 것 같기도. 약간 눈이 어떻게 생겼냐면 그 항상 호시를 캐릭터화해서 그린 그 눈같이 생겼어요. 어? 한 장을 더 넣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뀨. 와, 드디어 끝났다. 와, 이번에도 이렇게 바인더 두 개로 해서 끝냈고, 여기는 이것도 캐럿반. 자, 여기는 레이 패스. 이것도 네, 위버스 버전 해가지고 위버스 버전 진짜 귀여워요 이거. 요런 거 부석순이 귀엽네. <laughs> 부석순이구나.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잘 또 끝났습니다. 어우. 그리고 이거는 한번 보여드렸지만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네, 이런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라서 이렇게 회색 바인더에 나름 색깔을 맞춰서 넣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엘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키트포카까지 넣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또 정리까지 많이 기다려주시기, 아니 많이 기대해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